내려와봐, 내려와봐. 마이크 다 들린다. 힐하네? 씨박 찾았고. <laughs> 그 키보드 부서진 것 같은데? 반갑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표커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컴퓨터, new 컴퓨터, brand new 피씨. 이번 달에 나와 다음 달에 나, 그리고 다다음 달에 나까지 함께 갚아야 하는 약 사백만 원치의 피씨 가지고 한번 부트캠프 한번 오랜만에 가보겠습니다. 아, 이것도 좀 빠른데 이상하네. 아닌가? 오히려 좋다. 감도가 바뀌면서 새로운 샷발이 생길 수도. 자, 일단 내렸을 때 그 무지묵지하던 그 프레임 드랍 사라졌죠? 아! <laughs> 안 끊겨, 안 끊겨! 와, 일도 안 끊겨, 일도 안 끊겨! 초반기는 좀 못 묻지만 이번엔 좀 제대로 해볼까요? 일 킬. 자, 이제 여태까지 피씨 성능이 나의 실력을 가로막고 있었다면 지금부터는 이제 어, 못하면 제 실력이에요. <laughs> 이, 이제 못하면 내 실력이야. 예? 까비! 이제 좀 내려가 볼까? 자, 오늘 부트캠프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 고추가 주목되는데요. 가보겠습니다.
이판 북캠 킬당 오천.
북캠 킬당 오천 주 장비빨을 보여주라요.
북캠 킬당 오천 주 킬당 만원인데요. 감사합니다. 그 지금 애지간히 좀 초반에 몇 판 사펐기 때문에 예, 몇 킬 하겠냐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경기도 오산이에요. 바로 가겠습니다. 잠깐만, 얘 왜 이렇게 빠르냐? 아, 사고 날 것 같은데? 아, 총이 없어. 씨, 내려갈래. 제발, 제발, 제발. 아, 쟤 누구예요? 못 오지 마! 아, 잠깐만, 온다.
아, 이거 근데 좀 지금 좀 어수선해서 그래. 어? 지금 갑자기 그 방송 초반부터 부트캠프 꼬라박으려니까 지금 적응이 안 되는 거. 와, 일단 프레임, 프레임은 안 끊겨. All ultra인데도 불구하고, 그죠? 아, 이거 옥상 또 늦었는데 지금? 감 자살이야 이거. 에라이씨, 방구석에 처박혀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탁! 봤나? 어? 이게 brand new 피씨다. 이게 사백만 원 피씨다. 알겠나? 어? 줌 안 해도 잡는다 이가.
厉 害厉害！
어? 이게 뭔 소리야?
死了吧，活该！
이게 뭔... 예?
谁让你杀我？
어? 어? 뭐라는 거야? 뭐 귀신 들려서 뭐야? 아, 시끄러워. 아이, 깜짝이야 씨. 내, 뭐, 내 brand new 피씨 잘못된 줄 알고 개 깜짝 놀랐네 씨.
那又怎样？
이것이 사백만 원 brand new 피씨다. All ultra라 해도 전혀 프레임 drop이 없는 이 어떤 미친놈이. 아, 이거 좀 피해야 돼 이거? 아, 일단 나가봐. <laughs> 씨, 짜증나네 진짜. 아니, 잘못 꽂았다. 늦다 늦다 늦다. 예, 고맙습니다. 앞에 있는데 이거 가는 척하면서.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이제 다 끝났어. 진짜 리얼로 완벽하게 끝났어. 더 이상 건드릴 게 아예 없어. 이제 완벽해. 음. 감도는 감도는 내가 이해가 안 되네. 원래 몇을 썼길래 이러지? 근데 방법이 있습니다. 에이알을 안 쓰면 돼요. 예예, 에이알을 썼잖아 지금. 원래 쓰지도 못하는 에이알 써서 그래 지금. 그래, 말씀 잘하셨네. 저 같은 경우는 그 기계에 제 몸을 맡긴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아, 제가 조금, 와, 원래 이렇게 보였어 맵이? 야, 원래 밑에 뭐 검은 뭐 이상한 푸른 뭐 아무것도 없는 그런 거 아니었나? 요 위에서 이렇게 세세하게 보인다고? 야, 울트라가 다르긴 하네. 아니 잠깐만, 와, 다르긴 하네. 아, 여러분들 이런 걸 다 보고 살았어? 이렇게 멀리 있는 저 건물들을? 그러니까 못하는 거 아니야. 저거 봐서 뭐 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다. 실력이랑 아무 지장이 없어. 그러니까 못하는 거 아니야. 저런 거 구경하느라. 빨리빨리 적 찾고 해야지. 경치 구경하고 있어? <laughs> 라고 할 뻔. 헤헤.
어. 아, 뭐지? 이게 사백만 원 피씨의 옆, 그, 그 여판가? 뒤집어졌어야 되거든. 프레임이 안 끊기니까, 어? 차가 안 뒤집어지네. 원래 딱딱딱딱딱딱 끊기면서 갑자기 차가 뒤집어지는 개 억까를 당했는데, 어, 안 뒤집어지네요. 후후. 자, 킬당 미션 오 킬 이상 할 때까지, 예, 해보라고 하셨거든요. 가보겠습니다.
오늘 칠백이십 에프 맞음. 오늘따라 화질이 좋은 듯요.
아, 그 정도예요? 아니, 이게 지금 울트라라 그러면, 아, 이거 기분 탓인데 아무리 봐도 그걸 느낀다고? 얼굴도 부드럽게 움직인다. 아이고 참네. 아이고, 방구석 초당 옥수수 프레임 나셨네 아주 그냥. 어? 이게 느끼, 이게 부드럽다고 이게 똑같은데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 동물들이면서 무슨 입술이 좀 더 다홍색이라니, 색감이 변한 게 없는데 뭔 소리야. 아이, 웃기는 아줌마 아저씨들이네. 응? 바뀐 게 없는데 무슨. 오늘따라 머리카락도 안 끊기고 <laughs> 찰랑거린다니. 장난하냐? 에? 똑같구만. 요거는 그 영향이 없어요. 이거는 그 내 인터넷 환경이랑 차이가 있, 문제가 있는 거라서 요거는 그, 그 피씨랑 상관이 없어. 에휴, 아무것도 모름시롱. 그냥 새 피씨라니까 뭐 다 좋아 보이는 것 같다. 아휴, 정말. 그 전에 쓰던 사양이 막 못할 정도는 아니긴 했었어. 못할 정도는 아닌데 그 배그 방송한다는 놈이 저 프레임 드랍 때문에 부트캠프 못 갔습니, 못 가겠습니다. 이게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예. 컴퓨터도 오래 썼고, 어? 오 년 썼잖아, 오 년. 그리고 약간 그 주변에 약간 어느 정도 그 좀 눈치도 보였고, 어? 아무도 눈치를 안 줬지만 눈치가 보였어요. <laughs> 첫 번째 그래픽카드는 그 방송한 사람들 중에 쓴 사람이 없더라. 내가 본 적이 없다 주변에서. 좀 약간 악질 같고 좀 지독해 보여서 내가 그래서 <laughs> 바꾼 건데. 음. <laughs> 잠깐만요. 갑자기 굉장히 덥네요. 잠깐만요. 선풍기 좀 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 차이가 또 있다. 좀 덜 덥네. 열기가 조금 덜하네. 그 영향이 좀 있을 거야. 왜냐면 그 전에 피씨에는 그래픽카드 두 개 박아놓고 돌리니까 좀 발열이 좀 심각했을 거예요. 그 진짜 더웠거든 리얼로. 아, 어떡해. 겨울에 난방비 아끼고 좋았는데 개꿀이었는데. 까비. 이거 이번 판은 그냥 우지도 갑시다. 이거 뭐 벡터 뭐지? 장난하는 건가 지금 나랑? 예, 안 쓸라면 꼭 나오고. 이거 뭐 진짜 뭐가 있나? 수직, 아 잠깐만, 수직만 다시 먹으면 되잖아. 수직을 어디다 버렸지? 아, 여기 있네. 야, 이게 울트라의 힘인가? 아, 이게 울트라의 힘이에요. 이거 안 보였을 텐데 원래. 이거야? 이게 그거야? 이게 좋은 피씨의 그 그거가 그래픽이 바로 딱 있네. 신기하네. 왜 또 기어 들어와서 파밍하고 있어요? 가야 되는데. 자, 가보겠습니다.
사천번대 그래픽 기념 이 판 시체 상자 바로 찾음 건당 오천?
시체 상자 바로 찾으면? 아이, 그 그거는 뭐 웬만하면 다 찾지. 아이, 건당 오천이요? 아이, 킬당 오천도 주셨는데 그, 그 바로 시체까지 찾으면 그 킬당 만 원인데? 아유, 그 너무 죄송한데. 아, 근데 어차피 인원이 별로 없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히 받겠습니다. 아, 인원이 어차피 얼마 안 남았네. 감사해요. 이제 감도 탓할 것도 없어요. 에스엠지라서. 이건 뭐 반동 대충 잡아서 쏘면 되지 뭐. 근접해서 조질 거니까. 대충 적당히 좀 싸울게요. 인원 별로 안 남았는데 지금이라도 좀 싸워야 돼. 좀 싸우면서 하자. 백 떠요? 나쁘지 않아요. 개머리판이 없긴 한데 상관없어. 아, 뭔가 좀 부드러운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뭔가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돌렸을 때 이렇게까지 부드러워. 조졌다. 안 조졌다. 다시 가. 어, 아, 아, 아! 내렸어? 돌았니? 나와. 시체박스 바로 찾았고. 매넌! 팔 배, 팔 배, 팔 배만. 잠깐, 시체박스. 좀 울트라로 하니까 캐릭터가 좀 움직이는 게 좀 느린 것 같기도 하고. 페이크다 임마! 저거 안 타 임마! 자, 일단 킬당 오천과 아, 킬당 오 킬, 오 킬 이상 해야 되는구나. 저기 내려와봐, 내려와봐. 마이크 다 들린다. 내려왔고 힐 해주고. 힐하네? 시박 찾았고. <laughs> 그 키보드 부서진 것 같은데? 키보드 부서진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 잠깐만. 빡치긴 할 거야. 어, 와가지고 들이밀었는데 씨, 벡터니까 좀 부담스럽긴 했을 거야.
자, 이 길이고요. 아, 구탄 너무 많이 썼는데 근데 얘한테? 없나? 가자. 자, 가보겠습니다.
그 마우스 부셔진 것 같은데 너도 로지텍 사라야?
아, 저 레이저인데요? 저 레이저인데요? 잠깐만, 저기 차 있지 않았나? 뭐 차, 오케이. 그렇지. 어, 나이스. 자전거! 어디 갔어? <laughs> 죽을 뻔했다. 근데 어디서 맞았냐? 어디서 맞았냐가 아니라 어떻게 맞았냐? 근데 확실히 좀 부드러운 것 같기도 하고, 음, 조금 조금 부드러운 것 같기도 하고. 어깨 헤드만 긁었냐고? 이게 사백만 원짜리 피씨다. 섬세하게 안 끊기니까 섬세하게 쓸 수 있어요. 섬세하게 섬세하게 썼으니까 대골빵만 사라라라라라 섬세로 섬세하게. 여기 좀 위험한데? 어, 저 물 표현 봐, 물 표현. 이거 물 봐, 물. 원래 이런 물 아니었잖아. 물 표현 지기네. 일로 오셈. 일로 오셈. 아, 일로 오셈. 아닌가? 아, 조금 각이 안 좋네. 오! 먹혔고. 아, 길리! 그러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십육 생존이면 이제 좀 하, 깜찍이 좀 애매한데.
지금 물 보다가 물 먹을 뻔했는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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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쟤 왜 총을 저렇게 끊었어? 지금 물보다 물 먹으려 했다고요? 아, 뒤집어 했다고요? 안 뒤집니다. 사백만 원짜리 피씨 쓰는데 씨, 죽으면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이거 봐, 이것도 일어나진다고. 이게 사백만 원 피씨지. 어? 이게 프레임이 끊겨서 차가 뒤집어졌나봐 계속. 아, 뒤집어질 게 뒤집어졌거든? 이게 피씨빨인가봐. 저기 사람이 타 있는 것 같은데요? 잘못 봤나요 제가? 저기서 낚시를 하고 앉았는데요? 자, 도시락 찾으러 갑니다. 이게 all ultra 사백만 원 피씨가 봤던 거 아닐까? 어, 이거 피씨로 본 것 같은데? 개머리판 나이스. 오케이, 차 새거 나이스. 아니 진짜로 all ultra여서 보였다. 사백만 원 피씨이기 때문에 가능했다. 사길인데요. 저기 지금 주유소에 사람 있잖아. 이거 그냥 싸돌아다니면 될 것 같은데? 굳이 어디 가지 말고. 아, 타임. 아, 살았어. 됐어. 여기 한번 박아? 아니야. 어, 차 있네. 잠깐만 쳐다보지 마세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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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쟤 좀 이상하다. 송기에다가 끊었었다. 참고하셈. 여기 있는 애. 펍지! 용의자 있음 펍지! 아, 제발!
아, 잠깐만 잠깐만 거기다. 아, 이상해 이상해. 차가 그 터지기 일보 직전. 어, 쟤 이상해 이상해. 쟤 느낌 이상해. 느낌이 안 좋아. 아, 제발! 아니 미친놈들아, 왜 나한테만 그래? 이게 벡터지. 어? 뭔 에이알을 왜 써?
이제 감도를 감도 잡고 감이 좋구만. 아하하하하.
슝! 슝슝슝. 감독 감독 고맙습니다. 좋은 멘트네요. 감독입니다. 나 이거 어떻게 가냐 근데? 연막 더 챙겨야 되고. 아, 이거 조져놨네. 구탄 지금이라도. 아니야. 야, 이거 어떻게 살아나가? 됐나? 이제 아무도 나에게 관심이 없어졌나? 쟤네 나와야 돼서 바쁘네. 어? 쟤네 나와야 돼서 바빠. 그래서 안 건드네. 맞지? 얘네도 나와야 되고 다 나와야 된다. 얘 건드리면 화를 불을 일으킬 것 같은 그런 느낌 드는데? 근데 나 여기 in circle이 아닌데? 일단 in circle 쳐. 저 뛰어온다. 뒤지시고 저 도시락 확인 못하고 까비. 아, 가다 봐라 왜. 아! 이걸? 근데 쟤도 맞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 가야 되는데? 얘 어떻게든 잡아야 되는데? 그렇다면 방법이 있습니다.
찾으라고 했지 먹으라고 안 했음 좀 챙겨서 봐봐 해줘.
제발! 지금 그럴 여유가 없으셈. 가야 되거든? 이거 어떻게든? 근데 얘 많이 벗어나 있는 것 같다? 저 위치에서. 그래. 쫄림 가야지. 오, 몰아냈다 어떡해? 미친놈이. 보급을 쳐먹고 있... 나가! 어? 왔다. 어디서 수류탄이 왔다? 수류탄이 어디서 왔다? 저 못 먹어?
왼쪽에서 던진 것 같고 다 빼고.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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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먹을걸 씨. 네 명? 나이스. 나쁘지 않다. 가깝다. 팔각정 하나 있고. 요 나무 없나 본데. In circle이다이. 요 나무만 없으면 되는 것 같은데? 방금 차 빠져가지고 여기 다 내 거 아이가? 차 빠져서 다 내 거 같은데 여기? 느낌이? 팔각정도 어차피 나와야 되거든? 어? 혹시 남은 갑바가 있나요? 저기 버기의 사람. 어, 잠깐만요. 아, 욕심인 것 같은데? 저 오른쪽 끝에도 사람 있고, 지네끼리 싸우고 있고, 결판 났고. 그럼 하나가 어딨냐? 여기 하나, 저기 하나. 하나가 지금 개 변태짓 하고 있는데? 나처럼? 나 같은 애 하나 있고. 어, 제발. 예? 에라이씨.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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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수류탄 피하기 노리. 아. 어허. 와. <laughs> 예. 이것만 좋아, 이것만. 어? 비행기 탔을 때 저 밑에가 이렇게 세세 사소소소하게 다 보인다는 이것만 좋아, 이것만. 나머지 잘 모르겠어. <laughs> 얘가 얘가 얘는 피도 못 감았거든? 얘는 피도 못 감았어요. 아, 너도 뭔 에이알을 써? 너도 임마 에스엠지나 써. 아니면 샷건 잘 치더만 샷건 쓰든가. 아이, 뭔 베릴이야. 내가 판별해줘, 오늘부터. 에이알 쓸 필요 없는 사람들, 못 쓰는 사람들 내가 판별해줘. 딴 거 써도 잘만 게임 푸는구만 뭐. 근데 나는 여기서 힐하고 이제 지는 힐을 못했거든. 약간 애매했을 겁니다. 힐 이제 떼자니 뭐 거의 다 감았고, 떼자니 그냥 너무 예 개피고 여러가지 생각 들었을 것입니다. 예, 샷건 잘 들었습니다. <laughs> 얘는 뭐냐? 디 칠 언제부터 이러고 있었던 거냐 봅시다. 뭐야? 내가 지나다닐 때만 해도 일 번 좌석에 있었네? 근데 내가 세우니까 좀 쫄렸나 보다. <laughs> 좌석 옮기고 보니까 이거 좀 쫄았네. 할 거면 당차게 써야지. 이런 게 이제 제가 이, 이런 장면들이 제가 그 에이알이 필요가 없다는 뜻이죠. 이게 오히려 리드 샷을 에이알이 못 잡았을걸?
어, 이런 것 때문에 저는 에스엠지가 <laughs> 맞다 봅니다. 에스엠지나 샷건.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어떻게 저렇게 잘 가다가 얘도 건방졌죠. 어, 저랑 대치하다가 갑자기 빠지더니 보급을 먹고 있었어요. 이거 뒤지만 했습니다. 너무 그 안일한 판단. 그리고 마지막 이 엠지쓰리로 이 적까지 잡는 거 좋았는데 이게 보고 있는 걸 알았거든요. 뭐 예, 이런 상황인데요. 일단 뭐 왜 차가 오는데 멍청하게 막고 있냐라고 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자면 수류탄을 여기를 던졌어. 얘가 그걸 봤어 내가. 그래서 수류탄만 피했어. 예, 해명 끝. 내 귀에 안 들리더라. 다시 한번 들어보자. 이게 들리자마자 뒤지는 그 각이네. 엠지쓰리 소리 때문에. 아, 이건 뭐 죽을만, 이게 안 들렸네. 어, 그래서 그렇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구독 안 누르고 뭐 해요? 거기 당신 말이에요. 좋아요도 조져볼까요? 따봉을 날려주면서 댓글 남겨주셨다고요. 알림 설정 했다고요. 아, 이미 구독자시군요. 룰루랄라 룰루랄라.